지금까지 대시 받은 여자 연예인은 몇 명?
있긴 있죠.
응.
있긴 있고 뭐, 뭐 어리야.
뭐 셀 수 없을 것 같아.
아 진짜.
근데 열애설이 없었잖아요.
근데 거기서 끝나서 그래요. 잘 되려고 하면 다 친구가 돼요. 그냥 오빠 동생이 돼버리니까
아, 음, 음, 음. 한 열 명?
열 명, 아, 열, 열 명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요.
음, 넘죠? 열 명 넘은.
제가 한 이십 대 후반 정도 됐을 때가 뭔가 가장 많았었던 것 같아요.
네.
저는 이십 대 후반이었는데 당시 저는 누나들한테 인기가 좋았어요.
네. 아, 그럴 것 같아, 누나들.
근데 이 누나들이 다 뭐 연애를 하려고 하는 느낌보다는 결혼을 하려고 하는 느낌이어서 제가
어. 어, 어머, 어머. 아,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어. 연애하는 스타일하고 좀 결혼하고 싶은 스타일인데, 연애를 하다가 결혼까지 하고 싶은 스타일.
음
음.
그래서 저는 살짝 그게 좀 부담이 없잖아 있었고, 누나도 대시 많이 당하셨을 거 아니에요.
음.